삼 개월이요. 개인 레슨이요. 저 같은 경우에는요, 목 디스크, 그 다음에 허리 협착증, 그 다음에 무릎에 인대 파열이 돼가지고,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관절이 다 안 좋은 상태였어요. 그래가지고 누가 지인 소개로 여기 소개시켜서 왔는데, 제가 여기 맨 처음에 왔을 때 아무것도 몰랐잖아요. 상담을 했잖아요. 어머, 설명을 너무 잘해, 잘해주시는 거예요. 장지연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어머님 하나하나 하시면 돼요. 진짜 나는 여기 와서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진짜 허리가 통증이 진짜 없어요. 이런 거를 나는 더 빨리 일찍 알았더라면 나 허리 이 무릎도 아마 수술 안 했을 수도 있었을 거야. 왜 그러냐면 너무 못 썼기 때문에 내가 이거 수술한 거야. 눈물 날라 그래. 왜 그래?
저도 지금 눈물 핑 돌았어요.
왜 그러냐면 내가 너무 아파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다 아는 거야. 진 이거는 선생님도 저를 믿고 저도 선생님을 믿은 힘이 있어야 이게 서로가 좋은 거니까 여러분도 와서 한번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